나한테 맞는 영어 학습법은 없습니다, 여러분들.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코어소리영어 신왕국입니다. 네, 이번 영상에서 우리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릴 건 뭐냐면은, 여러분들이 다 이렇게들 생각을 하세요. 나한테 맞는 영어 공부법이 따로 있다. 그런 생각들을 많이 하시거든요. 그런데 제가 여러분들한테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은 나한테 맞는 영어 학습법은 없습니다, 여러분들. 영어라는 건요, 여러분들, 언어예요. 언어. 그럼 언어는요, 듣고 말하고 읽고 쓰고 이 순서대로 배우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걸 가지고 우리가 뭐 나한테 맞는 방법이 있어서 나는 리딩하는 게 좀 편해. 나는 문법을 좀 잘해. 아니면 나는 뭐 발음을 좀 해가지고 영어를 했어. 이런 식으로 나에 맞는 방법이 따로 있다라고 착각들을 많이 하시는 거예요. 근데 나한테 맞는 방법은 없어요, 여러분들. 언어를 배우는 방법은 유일한 거예요. 일단은 소리를 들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충분히 들은 소리를 내가 말로 표현해 내야 되는 거예요. 말로 하죠. 그리고 나서 이걸 가지고 읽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에 쓰는 겁니다. 근데 너무나도 많은 사람들이 정말 검증되지 않은 사람들이 나와가지고 나는 영어 이렇게 했다. 나는 영어 저렇게 했다. 이 사람들 보면은 영어 검증이 안 됐어요. 원어민이랑 20분, 30분 이렇게 토론하는 실력이 안 됐어요. 근데 이분들이 자꾸 이런 방법이 있다, 저런 방법이 있다 이러니까 우리 많은 그 학생들이 현혹이 된다라는 거죠. 어? 저 방법이 맞나? 어? 저 방법이 맞나? 나한테 특별히 맞는 방법이 있는 게 아닐까? 저도 그랬어요, 여러분들. 저도 처음에 영어를 시작했을 때는 아, 내가 통문장 암기를 하는 방법이 맞지 않을까? 아, 내가 리딩을 하면 영어를 좀 잘할 수 있지 않을까? 영어 일기를 좀 잘 쓰면 영어가 내 생각보다 훨씬 더 빨리 늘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했단 말이죠. 언제는 저는 심지어 어떤 방법까지 찾았었냐면, 제가 아직도 기억나요. 여러분들 찾아보시면은 그 백동호라고 있어요. 백동호. 백동호의 대도라는 소설이 있습니다. 이 한국 소설을 제가 너무나 재미있게 읽었었던 기억이 나서 이 소설을 갖다가 영어로 번역을 해서 이거를 그냥 계속 읽으면 내 영어가 좀 나아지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제가 이걸 번역을 시도한 적이 있었어요. 그런 만큼 안 해본 방법이 없거든요. 통문장 암기, 뉴스 듣기, 라디오 듣기, 뭐 온갖 거, 소설 읽기, 온갖 방법을 다 해봤어요. 근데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한 방법이 아이처럼 배우는 거예요. 일단은 처음에 듣고, 그 다음에 그 들은 소리를 충분히 말해보고, 그 다음에 그 말한 소리를 읽고, 그 다음에 쓰고, 이 언어의 원리대로 배웠단 말이죠. 그러니까 영어가 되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영상을 보면은 아마 동의 안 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아, 나는 나만의 방법을 찾았는데 라는 분들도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여러분들이 한번 정말 가슴에 손을 얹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 생각하는 그 방법으로 여러분들 영어 실력이 정말 나아졌는지.
그래서 우리 한국 공교육 시스템이 너무 잘못됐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초등학교 때부터 고등학교 때까지 혹은 대학교 때까지 영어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영어가 안 된단 말이죠. 이거는 나한테 맞는 방법을 찾지 못해서가 아니라 너무나 잘못된 방법들로 계속 해왔기 때문이다 라는 걸 여러분들이 꼭 아실 필요가 있다 라는 의미에서 이 영상을 촬영해 봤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그래서 더 이상 나한테 맞는 방법 이런 거 찾지 말고요. 우리 아이를 보세요, 여러분들. 아이가 언어를 배우는 모국어 습득 방식 자체가 가장 옳은 방법이고 유일한 방법이다라는 거를 알고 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이번 영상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할게요.